용인에서 온 이스단이라고 합니다.
아, 예. 벨리를 계속 기변을 했던 이유.
전에 벨리는 오래 타다가 보니까는 몸이 꼬여요. 뒤로 가다 보니까.
뒤로 가니까.
뒤로 가니까 여기가 막 꼬여가지고 낚시하다 말고 이게 쥐가 나서.
그래서 그거야 뭐. 예. 예. 쥐가 나는 부분이 복근 쪽, 복근 쪽.
예. 그래서 쥐가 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앞으로 가는 게 부러웠는데 벨리점을 가입을 했더니만 다들 앞으로 가. 쫓아가는데 <laughs> 반장하는 건 둘째 낚시하다 보면 힘들어요. 쫓아가는 게 뒤로 갈 때, 장시간 뒤로 갈 때 같은 경우에. 그리고 위험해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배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거를 파악을 못할 때도 많았어요.
뒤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예. 그동안에 이것저것 다 타봤을 때 너울 칠 때 그나마 이 좌우 밸런스 잡아주는 거는 카약보다는 벨리보트가 훨씬 더 낫다는 생각이 들고, 고무보트도 물론 낫긴 한데 고무보트는 전체가 일체형이다 보니까 같이 빵 때렸을 때 어느 한쪽이 튀어오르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3등분이 돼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느 한쪽에서 밸런스를 잡아준다라는 거, 카약에서 사이드 보트가 잡아주는 거를 얘는 자체에서 잡아준다라는 거, 그거 하나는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인에서 온 이스단이라고 합니다.
아, 예. 그 낚시 경력 얼마나 되셨죠?
낚시는 한 20, 30년 되지 않았을까요?
20, 30년.
예, 늦게 배웠어요, 낚시를.
그러면은 루어 낚시는 처음 접한 거는 배스.
배스.
배스는 경력이 한 20년?
20년이, 막내가 20살이니까 20년 좀 넘어요. 막내 태어나기 전부터 했으니까.
야, 자, 그러면 벨리는 언제부터 타셨어요?
벨리는 보트 타고 뭐하고 하다가 벨리로 온 거는 글쎄 제가 몇 년 됐을까? 한 7, 8년 됐을 것 같아요.
7, 8년? 첫 벨리가 뭐였죠?
그 동호회에서 만든 게 있었어요. 제작한 게.
동호회에서 만든 벨리.
예, 예. 벨리가 있었고, 그 다음에가 스카우트였는지 플라이트였는지 아마 그거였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S9 오고 S9 한 번 더 사고, 그리고 페달로 왔나?
응. 지금 타고 계시는 이 페달이 마지막 버전인 거죠?
예, 이제 최근에,
S9 뒤에 이제 페달 벨리로 오신 거네요?
예.
벨리를 계속 바꾸게 된 원인, 이유가 뭐였어요? 벨리를 계속 기변을 했던 이유.
전에 벨리는 오래 타다가 보니까는 몸이 꼬여요. 뒤로 가다 보니까.
뒤로 가니까.
뒤로 가니까 여기가 막 꼬여가지고 낚시하다 말고 이게 쥐가 나서.
그래서 그거야 뭐. 예. 예. 쥐가 나는 부분이 복근 쪽, 복근 쪽.
예. 그래서 쥐가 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앞으로 가는 게 부러웠는데 밸리존을 가입했습니다.
예.
밸리존을 가입을 했더니만 다들 앞으로 가. 쫓아가는데 <laughs> 반장하는 건 둘째, 뭐 가벼우니까 뭐 가는 거는 상관이 없었는데 낚시하다 보면 힘들어요. 쫓아가는 게 뒤로 갈 때, 장시간 뒤로 갈 때 같은 경우에. 그리고 위험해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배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거를 파악을 못할 때도 많았어요.
뒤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예. 아, 여기다가 페달을 달아달라. S9에.
예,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더니 <laughs> 결국 페달 밸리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이제 선형이 더 빵이 커졌죠. 선형이 커진 게 아니라 빵이 커지고 하다 보니까 무게는 조금 늘어났고 페달과 S9의 조합
페달과 S9의 조합이면 토너먼트 모델 말고,
토너먼트를 생각 중입니다.
토너먼트나 페달밸리나 무게는 비슷한데요.
아, 근데 훨씬 더 심플해 보여요.
그렇기는 하죠.
심플하고 이게 사이즈가 같은가요? 보트빵이?
어느 부분 튜브, 좌우 튜브의 폭이 페달밸리가 더 넓죠.
토너먼트하고?
부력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다면 저한테는 토너먼트가 더 맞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을 수도 있다.
예.
점점 더 심플하게 지금 가지고 들어가시는 거고, 몇 가지 특별한 다른 분들이 안 하신 튜닝이 있네요.
예.
보니까 일단 페달도 조금 틀려 보이네.
어떤 튜닝 말씀하시는 거죠? 페달이요?
페달의 발.
그래서 요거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빼고 빼고 하면, 예, 예.
그래서 뽑힐 수가 있다. 그러면 좌우에 게 없어지니까
예,
19 로드 홀더를 보트에 부착을 하셨네요.
예, 요거는 뽑기로 되고, 이제 넣었을 때는 밀어서 고정이 가능하고, 요런 부분인데, 요 부분은,
뽑기식인가 보네요. 있으면 훨씬 편하죠. 컵 홀더
예, 컵홀더는, 예, 그 컵홀더는 요것도 하면 이렇게 분리가 돼서 가능하고, 딱 켜주고, 요것도 한 10,000원 정도면 가능하고, 그 다음에는 살림망은 이제 우리 민바늘님께서 만들어 주신 요 살림망.
2구짜리 컵 홀더네요. 쭈꾸미 살림만 보이네요.
그 살림망이 전에는 이제 만약에 여기 이렇게 물 하나 꽂았으면 살림망 여기다 묶어가지고 다녔어요.
그쵸, 예.
아니면은 뭐 여기다 걸어가지고 다니고 하다 보니까는 이게 늘어지고 처지고 해서 딴 걸 하나 달았었는데 빠뜨렸어요.
예.
<laughs> 쭈꾸미까지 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이런 살림망 있는 게 가장 편안하고, 일반 고무보트든 뭐 카약이든 이 부분들이 너울 칠 때 위험하지 않아요 라는 것들을 가장 먼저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이것저것 다 타봤을 때 너울 칠 때 그나마 이 좌우 밸런스 잡아주는 거는 카약보다는 벨리보트가 훨씬 더 낫다는 생각이 들고, 고무보트도 물론 낫긴 한데 고무보트는 전체가 일체형이다 보니까 같이 빵 때렸을 때 어느 한쪽이 튀어오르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3등분이 돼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느 한쪽에서 밸런스를 잡아준다라는 거, 카약에서 사이드 보트가 잡아주는 거를 얘는 자체에서 잡아준다라는 거, 그거 하나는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조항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이스다니 오늘 재밌었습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조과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응? 아. 야!
아이고.
머리 부러져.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